원주시는 지난해 구월부터 원주시 행구동에 기후변화 대응 교육연구센터를 개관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 교육연구센터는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교육과 연구를 수행하며 교육실, 연구실, 다목적 강당, 대회의실, 사무실 등의 시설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해당 센터는 기후변화 대응 교육과 프로그램 개발, 그린리더 등 기후변화 전문 인력 양성과 기후변화에 대한 홍보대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는 미취학 아동을 대상으로 안녕 기후야, 저탄소 친환경 생활을 위한 어린이 인형극 공연을, 그리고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기후탐험대, 또 원주 시민을 대상으로 그린리더 양성교육, 생활 속 친환경 소재 활용법에 대한 에코키퍼 등 여섯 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오는 오월에 준공되는 기후변화 홍보관과 함께 중부권 기후변화 대응의 중심지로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